잘, 아버지 잘 있었는데.
그래, 먼 데서 자기 왔다.
딸 중에서도 제일 다정한 성격인 넷째 혜자 씨.
우리 아버지 손 똑바로. <laughs>
<laughs> 니도 깎아줘야지 뭐야.
그러게.
부모님 손발톱 깎아드리는 건 기본이고 아기처럼 살을 부비며 살갑게 구는 것이 그야말로 애교 만점 딸이다.
발도.
이러니 어찌 예뻐하지 않을 수 있을까.
뭐 대충 뭐 좀 깎아라 막.
언니에게 부모님을 맡겨두고 아무것도 해드리지 못하는 것 같아 늘 미안한 혜자 씨. 이렇게 하는 것이 나름의 효도 방법이라고.
괜찮다. 누워.
어?
누워 갖고 있어.
저기 아프던데 니는 기분 아 시원하대.
시원하지? 내가 파주기 제일 좋지? <laughs>
아이고 고마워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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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엄마 못 일어난다.
<laughs> 이거는 뭐로?
하루 가자. 내려.
이거는 뭐로?
양말 양말 그래서
이래놓고 내가 양발 찾아가지고 아이고 성기가 막 양발 두 클 다 가가 뻗는가 백했디.
못 일어난다.
애교도 있고 장난까지 잘 치는 혜자 씨가 오는 날이면 엄마 얼굴도 환하다.
앉아라 안 떨어져.